다음은 어려운 시기에 기꺼이 중책을 맡아주시는 경상남도의사회 제39대 김민관 회장님의 취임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늦은 시간까지 자리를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취임사를 엄청 길게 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요만큼만 딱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제가 2002년에 여기 이제 창원에 다시 내려왔습니다. 초등학교를 처음 시작은 의령군 정곡면 중교리라는 시골에 중교, 그때 국민학교, 중교 국민학교를 들어가서 마산에 있는 상남 국민학교를 들어가서 초중고를 마산에서 다 졸업하고 서울로 유학을 가서 서울에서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마치고 2002년에 이제 다시 마산, 그때 당시에는 마산 삼성병원, 지금 삼성창원병원으로 다시 내려왔는데 저를 만나시는 모든 분들이 첫 마디가 니 뭐하러 내려왔노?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시기에도 우리 젊은 친구들, 젊은 의사들이 전부 서울 경기 쪽으로 많이 올라가고 한번 올라간 친구들은 안 내려오는데 그때 당시 지금 20년이 넘었는데도 제가 다시 내려오니까 뭔가 좀 신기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전 고향이 좋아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진심 반, 농담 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경상남도 의사회장 할 줄 알았으면 경상남도 의사회장하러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뻔했습니다. 어쨌든 지나고 나면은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시기가 있는데 제가 레지던트까지 다 마치고 다시 고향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복귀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했던 그 순간이 제 인생의 뭔가 터닝 포인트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지금 이 순간 우리 경상남도 의사회장으로 제가 일을 시작하는 이 시기가 나중에 10년, 20년 지나고 나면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구나라는 생각이 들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막 듭니다. 어쨌든 열심히 3년간 부지런히 뛰어다닐 것을 약속을 드리고요. 우리 최성근 회장님은 창원의사회장을 4년 하시고 경상남도 의사회장을 6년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거리에서 10년간 보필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을 보고 배웠는데 너무 좀 가슴이 아픈 게 요즘 너무 많이 늙으셨어요. 진짜.
예전에는 서울에 집회에 올라가셔도 너무 짱짱하게 막 잘하셨는데 지금은 옆에서 뵈면 흰머리도 좀 늘었고 서울에 집회 가셔가지고 좀 힘들어 하시는 모습을 보면 너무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지난 10년간 너무너무 고생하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잠시 쉬셨다가 좀 건강 회복하신 다음에 더 큰 일을 맡으셔서 우리 경상남도 의사회와 대한의사협회에 더 큰 좋은 일을 맡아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경상도 의사회장 나간다니까 주변에서 이제 물어보셨습니다. 이번에 선거를 안 해가지고 공약이 뭔지 아무도 모르시는데 가끔씩 저를 만나면은 니는 공약이 뭐고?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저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공약집으로 제 혼자서 고민해서 만든 것은 나인브릿지라고 해서 우리 골프 좋아하시는 의사회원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9개의 그 다리를 만들어서 소통을 열심히 하겠다 이런 거였습니다. 우리 뭐 의사 회원들끼리도 소통을 많이 하고 또는 유관기관과도 소통을 많이 하고 뭐 이렇게 하겠다는 뜻인데, 제가 뭐 우리 이경수 윤리위원장님이 저보다 한 20년 위신데 저하고 가끔 밥도 먹어주시고 또 우리 김수홍 이사님, 이영인 이사님은 저보다 한 15년 아래 동생인데 저하고 같이 놀아주는 거 보면 제가 나름 소통에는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열심히 의사회원들 각 지역별 또 직역별 우리 의사회원들하고 열심히 소통을 해서 열심히 좀 뛰어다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잘 지켜봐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계셔주시고 최성근 회장님께서도 잠시만 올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최성근 회장님 고생 많으셨고 신임 회장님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사무처에서 준비한 꽃다발 전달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